특히나 나스닥 기업들이 지금 비트코인을 굉장히 공격적으로 모아가고 있거든요. 제2의 strategy다라는 그런 평판을 받고 있어요. 개인들은 많이 시장을 좀 빠져나가는 건 맞지만 그만큼 또 기관들이 그 물량을 흡수하고 있다. 다시 한번 리또속이 나오는 거 아니냐, 곡소리가 좀 나오긴 하는데 그에 반해서 호재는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XRP 가격은 최소 100달러 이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정량적인 수치가 맞아떨어지거든요.
네.
정확히는 알 수 없는 어떤 대규모 물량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 것이죠. 누군가 XRP를 크게 매집했다라는 하나의 정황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 마켓 메이커의 힘이 대단하다라는 거죠.
문창훈 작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작가님 모시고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코인 시장 플러스 리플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 텐데, 최근에 비트코인이 11만 달러를 돌파를 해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한 이후에 다시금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보니까 올랐다가 다시 또 조정을 받다가 이러한 움직임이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그 일련의 현상들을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네요.
네, 사실 최근에 이제 저도 일개 개인 투자자로서 느끼는 분위기가 아, 정말 세력들이 양털 깎기를 잘하는구나. 정말 이 매크로 거시경제 상황을 불확실성에 빠뜨려 놓으면서 정말 개인 투자자들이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는 시장 상황을 잘 연출시키는구나를 좀 느끼게 되는 것 같았어요. 일단 뭐 올해 상반기 자체가 트럼프를 위주로 시장 자체가 정말 크게 크게 흔들리고 또 risky한 부분도 많았던 것 같은데, 뭐 관세로서도 지속적으로 흔들어댔고 또 최근에는 감세 법안이다, 뭐 빅테크의 지원금을 주느냐 마느냐로 해서 일론 머스크와의 갈등이 한번 또 설이 또 돌았었죠. 물론 지금은 일론 머스크가 꼬리를 내린 상황이지만 그것도 또한 뭐 빅테크 그런 위험자산 그리고 암호화폐에도 큰 영향을 줬었고, 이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최근에 중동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이란과 이스라엘의 어떤 공격과 보복으로서 뭐 드론으로도 공격한다 이런 기사가 나올 정도로 또 매우 이 매크로 거시경제 환경이 불확실성에 놓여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또 고조시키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또 국제유가가 크게 튀었거든요. 국제유가가 크게 튀면서 연준에서는 또 금리 인하에 대한 신중론을 피고 있고, 물론 최근에 CPI 지표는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뭔가 좀 물가는 잡히는 듯한 모습을 보였으나 이런 또한 이런 이스라엘과 이란의 어떤 준전쟁으로서 또 굉장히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시장을 아, 이거 투자해도 될까? 정말 이러다가 금융위기 혹은 이 전쟁 같은 경우가 또 더 커져가지고 중동 전체적으로 뭔가 이런 갈등의 여파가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어떤 시장으로서 계속 지금 꾸준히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가격 방어를 은근 잘 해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물론 암호화폐 시가총액 자체가 워낙 작기 때문에 위험 자산을 따라가는 건 맞지만 많은 기관들, 헤지펀드들 또한 자산운용사들이 이제는 비트코인이 온라인 금이다라고 좀 인지를 하고 인정을 하면서 점점 위험자산의 그런 헤지 수단으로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물론 뭐 주식도 흔들리고 코인도 흔들린 건 맞지만 코인 시장 중 그 비트코인 역시나 굉장히 좋은 탄탄한 모습으로 좀 물량을 잘 소화하는 과정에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고, 저는 지금 현재는 이제 계속 좀 힘든 시기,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편한 시기인 건 맞지만 결국에는 물량을 소화한 이후에 시장은 상방으로 방향성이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시장이 올라가는 정확한 타이밍까지는 저도 일개 투자자로서 알지는 못하겠지만 앞으로 중장기적 사이클, 이제 뭐 하반기가 곧 있으면 또 시작이 될 텐데 하반기 자체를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앞서서도 이제 말씀하시기로는 그 기관들의 수급 그런 관점에서 좀 변동성을 나타내고 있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최근에 보니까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MSTR ticker명이죠. 대규모 이 비트코인 매입 전략을 발표한 뒤에 확실히 좀 주목을 받고 있고, 보니까 제2의 MSTR, 제3의 MSTR 이런 기업들이 계속해서 많이 발생을 하면서 이 코인계 어떻게 본다면 새로운 매수세 이런 걸로 자리 잡고 있는 흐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확실히 좀 이 비트코인 가격이라든지 이 암호화폐 시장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네, 물론입니다. 지금 현재 많은 기관들 자체에서 특히나 나스닥 기업들이 지금 비트코인을 굉장히 공격적으로 모아가고 있거든요. 5월 중하순에 기준으로 한 지표를 봤을 때 현재 나스닥 기업이 약 80만 개가 넘는 비트코인을 매집했습니다. 굉장히 큰 수치죠.
이게 많네요.
네, 총 발행량이 2,100만 개인데 그중에 80만 개면 약 4% 정도의 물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그런 물량을 기관 측에서 지금 매집하고 있고, 스트래티지뿐만 아니라 말씀 주신 것처럼 뭐 제2의 스트래티지라고 해가지고 메타플래닛, 일본의 메타플래닛이라는 상장사 또한 현재 계속적으로 공격적으로 모아가면서 올해 안에 10,000개의 비트코인을 모아가겠다 이런 얘기 또한 하고 있고, 그뿐만 아니라 테더사와 그 손정의 회장을 필두로 한 소프트뱅크라든지 또한 하워드 러트닉 그 상무부 장관이 지금 이끌고 있는 캔터 피츠제랄드, 물론 지금 현재는 그의 아들인 브랜든 러트닉이 회장을 맡고 있는데요. 그 투자회사 자체 그 캔터 피츠제랄드라는 회사, 이렇게 굵직굵직한 기관들이 힘을 합쳐서 21 캐피탈이라고 하는 하나의 회사를 만들었거든요. 지금 거기가 벌써 4만 개, 5만 개 가까운 비트코인을 매집하면서 제2의 스트래티지다라는 그런 평판을 받고 있어요. 그만큼 많은 기관에서 비트코인을 그렇게 공격적으로 모아가고 있다. 그뿐만 아니라 지금 on-chain 지표를 미루어 보더라도 비트코인 10,000개 이상 가지고 있는 홀더들, 특히나 long-term holder들의 그 지갑 보유 수와 물량 자체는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서 short-term holder들, 개인 투자자분들은 오히려 시장을 떠나가는 과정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차익 실현 물량도 나오고 이런 거시경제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개인들은 많이 시장을 좀 빠져나가는 건 맞지만 그만큼 또 기관들이 그 물량을 흡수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꾸준히 지금 가격을 다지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사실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이라든지 뭐 솔라나, XRP 같은 경우도 이제 슬슬 그런 비트코인을 사들이는 전략처럼 샤프링크 게이밍이라고 하는 게임 회사가 이더리움을 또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있고요. 또 솔라나를 재무 전략으로 편입한 솔스트래티지라는 회사가 실제적으로 또 나왔고요. 그뿐만 아니라 XRP 마찬가지로 최근에 뭐 트라이덴트라든지 뭐 비보파워라든지 위버스 인터내셔널 등등 굉장히 인터내셔널한 그런 회사에서 XRP도 공격적으로 모아가고 있거든요. 거의 이제 회사가 10개가 가까이 되고 있어요. XRP를 전략적으로 모아가는 회사가.
네네.
그중에 비보파워 같은 경우는 또 그 자금을 조달한 사람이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자예요. 또 그 자문위원회로서는 아담 트레이드먼이라고 하는 SBI 리플 아시아를 이끌었던 사람이 또 이제 자문위원회로 합류했는데, 즉 다시 말해 그 유대계 자본과 연결되는 세력들, 그 기관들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솔라나, XRP, 즉 다시 말해 올해 3월 달에 트럼프가 백악관을 필두로 한 Crypto Summit이라는 행사를 열었을 때 5가지의 암호화폐를 선택했었죠. 그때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XRP, 이제 카르다노, 에이다까지 있었는데 점점 이런 알트코인, 메이저 알트코인들을 기관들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재무 전략에 편입하면서 이제는 대놓고 그런 전략을 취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그들이 이제 세력과 연결돼 있는 유착관계를 가져가고 있는 그런 회사들이기 때문에 그런 행동, 그런 액션들을 좀 벤치마킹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들어보니까 수급이 확실히 좀 탄탄해진 게 개인들은 좀 떠나지만은 기관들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 추가적인 포인트는 이제 비트코인 매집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방금 말씀하신 메이저 알트코인 이 매집이 일어나니까 잘하면은 이번에 그 손바뀜이 제대로 일어난 이후에 뭔가 좀 그런 알트코인 장세가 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맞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중국이 최근에 이 비트코인 채굴 금지령을 해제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이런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네.
아울러 압류한 이 비트코인을 이 준비금으로 활용하는 약간 그 미국의 주정부와 같은 그런 흐름이 뭐 논의 중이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움직임이 그 비트코인 시장, 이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 일단은 중국 자본 자체가 워낙 또 거대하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당연히 무시할 수 없는 흐름이고요. 과거에 2021년도 이제 헝다 사태로서 부동산 그 회사가 파산한 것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 암호화폐 시장에 큰 타격을 줬었거든요. 그만큼 중국에 대한 시장 capa가 워낙 크고 무시할 수 없다라는 걸 반증하는 하나의 이력이고, 그뿐만 아니라 PBOC라고 하는 중국의 어떤 지준율과 함께 가는 그런 양적 완화, 유동성 공급 자체가 비트코인의 가격 흐름과 굉장히 커플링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 돈을 많이 찍어낼수록 비트코인 유동성이 들어오면서 가격이 크게 크게 올라간다라는 것이죠.
진행자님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중국에서도 뭔가 채굴을 합법화한다거나 비트코인을 전략적으로 비축하는 움직임, 저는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이거는 되냐 안 되냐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무엇보다 미국에서도 지금 주정부 단위로 점점 비트코인을 받아들이는 주가 한두 개씩 생겨나고 있고, 그 국제금융을 감독하는 국제통화기금 IMF에서도 이제 완전히 비트코인을 하나의 자산 클래스로 인정하는 듯한 국제 수지로의 편입, 이 통계 기준 자체에 아예 판을 바꿔버렸거든요. 그 말은 즉슨 각국의 중앙은행들, 기관뿐만 아니라 국가 단위의 FOMO의 시기가 앞으로는 거의 뭐 따놓은 당상이다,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중국 시장 역시나 개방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또한 중국에 정말 부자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네.
개인들뿐만 아니라 뭐 기업가들도 정말 많은데 그분들이 사실 홍콩을 통해서 다 우회를 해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물론 중국 자체에서는 암호화폐 우리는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런 식의 어떤 배척하는 스탠스를 취하지만 결국에 그 부자들은 자금을 우회해서 홍콩을 통해서 지금 굉장히 또 암호화폐 허브로 부상하고 있는데 그런 자금이 또 홍콩을 통해서 되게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만 미뤄보더라도 사실상 중국 시장의 개방과 또 중국을 필두로 한 그런 글로벌 메이저 코인들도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런 코인들에는 우리가 조금 더 내재 가치에 집중하면서 좀 장기적으로 가져갈 필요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코인보다는 저는 미국 코인, 사실 앞으로의 그 블록체인과 인공지능 섹터도 미국에서 패권을 쥐고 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중국 코인과 중국 시장 자체도 역시 무시할 수는 없는 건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독자분들께서 암호화폐에 조금 더 이제 투자를 해보고 싶다, 조금 눈여겨봐야 되겠다고 생각하신다면 Made in USA 코인을 조금 더 오히려 권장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전에 암호화폐 사이클을 보면은 뭐 DeFi라든지 아니면은 뭐 한때 메타버스 뭐 이런 것들도 많이 뜨긴 했는데 방금 말씀하신 그런 또 인공지능 관련해서 그런 알트코인들도 좀 눈여겨봐야 될까요? 어떻게 보세요?
네, 저는 눈여겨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정말 하나의 온라인 금, 디지털 골드로서 이미 뭐 미국의 재무부에서도 인정을 했고, 재무부 장관 역시 비트코인을 이제 미국화해야 된다, 미국에서 더 많이 채굴도 해야 되고 더 많이 받아들여야 된다, 이런 전략을 또 피고 있는데, 이거는 미국뿐만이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 다 하나의 자산 클래스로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블랙록의 래리 핑크라고 하는 회장 역시 과거에는 폰지 사기라고 했다가 이제는 완전히 또 태세를 전환했죠. 뭐 토큰화가 모든 게 다 되는 시장이 와야 되고 비트코인은 이제 하나의 자산 클래스다 인정하고 있잖아요. 이제 비트코인은 그렇게 치더라도 말씀 주신 것처럼 뭐 AI 섹터라든지 또 smart contract을 담당하는 뭐 이더리움이나 솔라나와 같은 이런 대장 섹터들이 또 있고, 그뿐만 아니라 뭐 이더리움을 조금 더 확장성 있게 또 조금 더 효율성 있게 도와주는 레이어 2 영역도 있고, 또 앞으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들어오는 시대에 있어서 결제를 담당하는 그런 영역이 또 따로 있거든요.
네. 아.
결제. 그 중에서 XRP와 XLM이 또 대표적인 거고, 뿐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은 시장이 더 지나갔을 때 CBDC 세상까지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고 저는 바라보는데, 그때는 이제 또 개인의 프라이버시 영역이 매우 중요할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프라이버시를 담당하는 뭐 익명성 섹터라든지 영지식 증명이라고 하는 그런 섹터들, 메타버스 섹터들, AI 섹터들, 웹3 섹터들, 이런 섹터들이 앞으로 점점 커질 거라는 말이죠. 지금 현재 지속적으로 실물 경제가 점점 축소되고 있는 만큼 그만큼 디지털 경제로 많이 활성화가 되고 migration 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영역들의 대표적인 코인들이 무엇인지 알면서 펀더멘탈적인 어떤 접근으로서 중장기적 투자를 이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번 과도기가 지난 이후에는 그런 알트코인 장세가 본격적으로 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방금 말씀해주신 투자 아이디어 잘 귀담아 들으셔가지고 좋은 코인들 한번 잘 골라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제 XRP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 이 3,000원대 지지선에서 계속해서 지금 횡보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긴 하거든요. 그럼에도 뭐 최근 6월 16일 이전 SEC와 뭐 합의설이 돌기도 했는데 이 XRP와 관련해서 최근 주목할 만한 호재 뭐 있을까요?
네. 사실 XRP 같은 경우는 말씀 주신 것처럼 계속 지금 박스권을 횡보하고 있거든요. 2,000원 후반대, 3,000원 극초반대 왔다 갔다 하면서 다시 한번 리또속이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어떤 개인의 어떤 두려움과 좀 걱정 섞인 그런 곡소리가 좀 나오긴 하는데 그에 반해서 호재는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최근에 두바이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아랍에미레이트의 그런 국제 도시 허브로서 암호화폐를 채택하는 그런 국가로 떠오르고 있거든요.
네네.
그 부분에 있어서 XRP를 완전히 두바이의 금융서비스청에 인정할 뿐만 아니라 리플사에서 발행하고 있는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RLUSD도 두바이에서 최근에 인정하면서 그 XRP 코인과 RLUSD를 부동산 토큰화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활용하고 있어요. 실제로 굉장히 많은 건수들과 막대한 자금들이 두바이의 부동산 쪽으로 들어오면서 토큰화를 통해 코인으로 결제가 되고 있거든요. 그 말은 지금 XRP를 통해서 부동산 결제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도 됩니다. 그 정도로 지금 국가 단위 어떤 채택 움직임이 나와지고 있고, 그리고 또 올해 5월에 이제 영국을 기반으로 한 법인이 있었습니다. 히든로드라고 하는 한 법인이 있었는데 이제 prime brokerage 하는 하나의 청산 기업이었거든요.
네.
이제 결제를 처리해주고 담당해주는 그런 중간 업체인데 리플사가 12.5억 달러라고 하는 막대한 자금으로서 그 회사를 아예 인수해버렸어요. 근데 그 회사가 단순한 어떤 그런 브로커 회사가 아니라 영국의 금융행위 감독원이라고 하는 Financial Conduct Authority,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금감원이 있다면 영국에는 금융행위 감독원이 있는데 거기서 인정하는 하나의 법인이 아까 말씀드린 히든로드였거든요. 근데 그 히든로드가 영국, 유럽 쪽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OTC 장외 거래를 할 수 있는 라이선스를 취득했어요. 근데 그걸 지금 리플이 사들였다는 것 자체가 이제는 금융권뿐만 아니라 청산 시스템, 비금융권에도 이제는 OTC 장외 거래 시스템에도 리플 원장으로서의 결제가 가능하게끔 판을 깔아놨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히든로드가 가지고 있는 시장 capa 자체가 연간 기준으로 3조 달러가 넘어갑니다.
그 자체를 리플 원장, 그 XRP 코인으로서 굉장히 빠른 결제 효율성을 가져오게 된다면 매우 큰 파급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또 최근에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얼마 전에 열렸던 라스베이거스 행사에서 XRP를 통한 그 결제 메커니즘이 스위프트 시장의 약 14%를 5년 내에 가져올 수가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정말 스위프트 시장을 XRP가 약 15% 정도 가져오게 된다면 XRP 가격은 최소 100달러 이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정량적인 수치가 맞아떨어지거든요. 근데 그 말은 즉슨 굉장히 지금까지 약 7년 동안 눌려왔고 소송도 아직까지도 토레스 판사가 완전히 합의를 해주진 않았어요. 물론 행보 자체는 이미 소송이 끝났다고 보여지지만 아직까지 완전한 합의에 대한 그런 오피셜 기사는 나오진 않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만 미루어 보더라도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XRP 가격이 크게 한번 퀀텀 점프가 될 수 있는 하나의 모멘텀, 그런 시기가 충분히 연출될 수 있을 거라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스위프트 시장 규모 자체가 지금 약 156조 달러, 거의 160조 달러에 육박하고 지금 일일 거래량만 보더라도 거의 5조 달러에 육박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거기서 약 10% 정도만 리플 원장을 필두로 한 리플 네트워크로서 XRP가 bridge currency로 소각되는 굉장히 빠른 그런 결제 메커니즘으로 채택이 되게 된다면 엄청난 파급력 있는 그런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그래서 XRP를 바라볼 때는 최소 이번 사이클뿐만 아니라 앞으로 향후 5년 뒤, 10년 뒤까지는 조금 더 중장기적인 사이클을 바라보면서 그런 가치 투자를 이어가야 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최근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1.5억 달러에 달하는 XRP 대규모 출금 사태가 일어났는데 이건 좀 어떤 의미로 해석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네요.
네, 사실상 XRP를 좀 오랫동안 투자하신 분들은 이런 기사나 이런 헤드라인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XRP 대규모 이동이라고 해서 거래소에서 알 수 없는 지갑으로 이동했다, 혹은 알 수 없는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했다, 뭐 이런 식의 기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히는 알 수 없는 어떤 대규모 물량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지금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알 수 없는 지갑으로 뭔가 하드 월렛으로 갔다라는 건데, 이거는 뭐 100%까지는 아니지만 누군가 XRP를 크게 매집했다라는 하나의 정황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또한 XRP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마켓 메이커가 붙어 있고 DWF 랩스라든지 GSR이라든지 뭐 점프 트레이딩 같은 그런 마켓 메이커들이 유동성을 많이 공급할 수 있는 역할을 가지고 있고, 그 뒷배가 또 블랙록과 피델리티와 같은 유대계 자본이기 때문에 사실상 그들이 과언을 조금 말하자면 그 차트를 그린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에 대한 어떻게 보면 조작을 할 수가 있을 정도의 암호화폐 시장 capa가 워낙 작다 보니까 그 마켓 메이커의 힘이 대단하다라는 거죠.
아.
특히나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선물하시는 분들, 롱 치시거나 숏 치는 그런 어떤 단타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열악한 환경, 놓여 있다라는 걸 꼭 아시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저는 그래서 아예 단타 거래는 아예 권장하지도 않고 저 또한 하지도 않거든요. 너무나 전문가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세력들이 실시간으로 뭔가 개인들이 롱 물량에 많이 배팅돼 있으면 급격히 한번 떨어뜨리고 올리고 또 반대로 숏 물량에 많이 배팅돼 있으면 또 굉장히 빠르게 올려버리거든요. 다 청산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제로섬 게임 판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우리가 암호화폐 투자할 때는 더더욱 현물 투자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주시는 게 좋고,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XRP 같은 경우는 그런 마켓 메이커들도 많을 뿐만 아니라 OTC라고 하는 over the counter 장외 거래도 굉장히 활발하고요. 또 최근에 비보파워라고 하는 에너지 솔루션 기업, 아까 언급드렸던 그 나스닥에 상장된 회사인데 지금 사우디아라비아 왕자가 돈 1억 달러 이상을 조달하면서 XRP를 크게 크게 모아가고 있거든요. 그 비보파워라는 회사가 비트고와 손잡으면서 지금 OTC 거래, 장외 거래로 XRP를 크게 크게 매집하고 있어요. 한 번 더 나아가서 XRP 같은 경우는 또 다크 풀 거래라고 해서 다크 풀, 말 그대로 보이지 않는 거래죠. 그만큼 굉장히 그 보이지 않는 손, 세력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어떤 기사에 너무나 막 흔들리거나 뭐 기대감을 크게 갖거나 실망하거나 이렇게 뭔가 일희일비하는 스탠스라면 사실 XRP를 중장기적으로 가져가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사는 사실 너무나 비일비재하게 나오고 그냥 우리가 XRP를 투자할 때 충분히 시장 조작 가능성이 있고 마켓 메이커들이 많이 달라붙을 수 있고 영향력을 그만큼 행사할 수 있는 capa가 작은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걸 좀 인정하고 내가 좀 리스크를 감수하더라도 이 초기 시장만 잘 버텼을 때 법과 제도권에 들어왔을 때는 조금 더 좋은 상승률, 큰 기회를 노릴 수 있다라는 그런 좀 긍정적이고 좀 이렇게 길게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기르시는 게 조금 더 건강한 투자 마인드셋이라 생각을 합니다.
아. 워낙 또 변동성도 크니까 또 방향을 잘못 잡으면 크게 또 손실이 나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좀 장기적인 호흡으로 좀 펀더멘탈을 보면서 투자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